손 대보라고 내가 부르니까.
안 나옵니다.
거든요, 원인을.
어, 네,
제가 다 분리해봤어요. 배관에도 내시경 넣어보고.
음,
자, 예를 들어서 이제 이거 손가락 한번 대보세요.
네, 음,
바람 나가죠?
어디로 나와? 음, 어, 아, 네,
자, 얘를 한번 불어볼게요.
예, 안 나와. 예, 아, 안 나와.
막힌 게 이거예요.
예, 음,
아, 그래서 원인을 찾아봤어요.
어,
여보세요?
근데 원래 나와야 되거든요. 저것도 저렇게 연결돼 있어도.
음,
네.
음,
네.
음, 음,
음.
어, 제가 금방 좀 전화 드릴게요. 일하는 중이라서요, 고객님.
음,
금방 전화 드릴게요. 예, 예. 자, 이게 무시라는 건데요.
음, 예, 음, 그러니까,
이 무시는, 자, 자, 이것도 잠깐 설명해 드릴게요. 이쪽에서 만약에 이쪽에서 압을, 이쪽에서 압이 이쪽에 형성되면 절대 안 돼요.
음, 예, 예,
이게 우리 보면 자전거라든지 그런데 타이어 같은데 넣는 무시예요.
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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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공기는 이쪽으로만 유입될 수 있어. 근데 얘는 설치를 이렇게 돼 있지.
예,
가스가 이렇게 와서 일로 통과해야 되는데 무시 역할을 맡고 있으니까 당연히 진로가 방해된 거죠.
예, 예,
얘를 빼줬다면
음, 반대로 했다면, 아, 이, 아,
반대로 될 수가 없어. 이건 시공사에서 이게 뭐 이렇게 쓰면 이걸 뺐으면 가스가 통과돼요.
음, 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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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자, 자 대보세요. 됐겠죠? 다시 이걸 끼고 하면 또 바람이 안 나가겠죠?
예.
예, 이거 찾느냐고 애먹었어.
아, 그러게. 근데 이거는 반대로 그러면 해야 되는 건가?
찾았어, 원인은요.
아닌가?
아니요, 원래 이거 없애, 잘라서 없애는 거야. 저 동거저렇게 용접해야 되는 거야.
어, 아,
이거는, 이, 이것도 제가 설명드릴게. 이거는 설치용이 아니에요, 고객님.
음, 어,
이거 자, 여기다가, 이거, 이게 참 다 조-, 당황스러운데, 우리가 이런 검사하려면 이게 처음에 이렇게 돼 있었을 거예요.
예, 예,
이렇게 돼서 이 마개로 막혀 있었을 거예요, 이렇게.
음, 음, 예, 그렇지.
그죠? 이렇게 막혀 있어. 검사하기 위해서 질소를 주입하려고 여기다가 이 무시라는 거 막혀. 왜냐면 질소를 주입하고 빼면 어떻게 해?
예,
거꾸로 나오면 안 되니까 무시가 들어가 있겠죠.
음, 그렇지, 그렇지.
당연한 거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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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자동차하고 똑같은 거죠.
근데 여기다가 이걸 풀르고 이 동관을 이렇게 연결하신 거예요, 여기다가.
음, 음, 예, 그러게 안 되네.
당연히 안 되지. 당연히 안 되지.
예, 예, 예.
당연히 안 되는 거야, 원리가.
왜, 왜 그렇게 했을까? 그 몰라서 그러나?
아니, 그 저야 모르죠. 근데 <laughs> 하시면은 이 무시가 있는 상태 절대 하면 안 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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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리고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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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, 이걸로 연결하려면 얘를 이렇게 빼줬어야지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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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이걸 빼주든가 차라리.
예, 음, 어,
그래서 연결했으면 어떻게 됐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이것도 일시적인 거야. 왜냐면 이런 데서 나중에 셀 수 있어요. 이거는 뭐냐면 검사용 기구예요.
음, 음, 어,
왜, 왜, 왜 이걸 쓰냐면 아파트 현장에서 용접을 하면 어떻게 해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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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어.
전부 다 불나죠. 화기 엉금이잖아. 그래서 이제 이걸 껴요. 탁탁 끼는 거야. 그래서 검사를 용으로 쓰는 건데 이걸 설치용으로 쓰신 거예요.